자, 일단 확정이 됐네요. 자, 최대한 육십 부근에 일단 대기를 해볼게요. 육십. 매수자리 육십 체결되셨고 손절가는 십이네요. 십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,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은 최소한 일 차 청산 구간 시가 돌파한다면 뭐 위쪽으로는 다시 한번 삼백오 점 이십, 이거 이십대 시가 부근에 일단 저항이 하나 있긴 한데, 자, 일단은 시가가 돌파되는지부터 지켜봅니다. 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 차 수익 완료되셨고요. 시가 돌파되는지 일단 지켜보고 이 차 수익 구간은 삼백사 점 공공, 손절가 다섯 틱 아래로 자, 삼 호로 이동하시면 됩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이 차 수익까지는 <clears throat> 완료가 됐네요. 자, 일단 우리 추세 목표치는 역시나 영 점 오 포인트부터 일 포인트 사이에 정리하되 올라가 준다면 당일 고점에서 하나 정리하고 그 위로 돌파해주면 일 포인트까지 역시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영 점 오 포인트 열 틱, 어, 추세 자리는 완료가 됐고요.